안녕하세요. 홍천 신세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매물번호 315번 홍천군 화촌면에 있는 텃밭 좋은 목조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대지가 180평, 답이 244평, 합해서 424평입니다. 주택은 27평이고요. 2010년도 준공 목조주택입니다. 매매금액은 3억 1,500만 원입니다. 주택의 입구에 비닐하우스와 널찍한 주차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주차장 옆 석축 안쪽으로 잔디 정원이 있고 소나무와 편백나무, 철쭉꽃들이 주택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마을 진입로를 보시고 계십니다. 주택은 남동향입니다. 낮은 언덕 위로는 마을 도로입니다. 주택의 우측 경계는 도랑을 따라 뒤로 들어갑니다. 주택 뒷부분 텃밭에는 국유지가 들어있어서 더 넓어 보입니다. 뒷부분 데크이고요. 비가림막 있습니다. 앞 데크는 수리가 필요합니다. 내부에 방 둘, 거실, 주방, 욕실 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거실이고요. 좌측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어서 욕실입니다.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주방과 다용도실입니다. 목조주택이라 분위기 깔끔하고 좋은데 데크가 지금 몸살을 앓고 있어서 빨리 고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동홍천 IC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7, 8분 거리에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알파카 농장이 있고요. 앞으로 관광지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 개울인데 개울이 여름철에 좋아서 개울 따라 펜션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